또, 또 댓글 또 해줬으니까 댓글 달아줘야지. 지역화폐 수수료 일 점 이 퍼센트 장난하냐. 정치자금 님이 본사가 중국에 있다면 님이 봐봐래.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말고 사놔라. 어, 돈은 벌어야 될까 아이가. 내 자주 가는 딴지 사이트에서 오늘 학 게시판을 올라와는 이재명 대표 이심 일정과 지금 윤석열 탄핵이라는 그걸 왜 선고를 안 하냐고. 질질 끄는 게 여기 요게 조금 합리적인 생각이 아니라 요거의 상식 이하의 생각이지만 요게 좀 어울리는 것 같아. 한번 퍼줄게. 이심에서 그, 그 죄가 있다고 삼심으로 넘기는 거지. 대법원 판결. 그러면 이제 헌재에서는 윤석열을 파면시키고 대선 레이스 시작하는데 민주당에서는 언제까지 대선 대권 주자를 내어야 되잖아. 그러면 냈어, 이재명을. 그래가 이제 선거 잘하고 있는데 헌재에서 국민적 군심을 고려해서 최대한 빨리 선고하겠다. 선고 뒤에 뿐 게 중간에 그 대선 중간에 그거를 결정 내려줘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자격 박탈되지. 선거권 박탈이니까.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그 대권 후보 냈는데 기간 안에 그거 바꿀 수, 기간 안에만 하면은 바꿀 수 있지만 한 벌써 시작했는데 중간에 못 바꾸잖아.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후보가 날아가는 거잖아. 요런 거 만들어내려고. 그러면 저것끼리 이제 국민 후보 당선되니까 요거 만들려고 지금 헌재가 이 삽질을 하는데, 헌재 이것들이 나라 팔아먹었던 놈도 이완용이 하고 그 을사오적들 누구고 판사들이지. 이것들 판사들 헌재 재판관들 이거 간이나 살살 보고 정말 나쁜 놈들, 배운 놈들이 정말 나쁜 놈들이 지금 경제 나라 경제 왜 되는지 모르고 이렇게 하려고 질질 끌고 있는 것들 나온다 하잖아요. 자, 그러면 다시 얘기해 줄게. 코나아이가 이재명이 대통령 안 된다고 해가지고 지역화폐를 안 할 것 같아. 어? 안 할 것 같아. 개구리가 울어도 기차는 간다잉. 끝!